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팔로입니다. 그동안 루나틱을 거쳐간 스마트 트레이너만 열 대 남짓, 이천이십이 년 끝자락에 새로운 스마트 트레이너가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와후 키커 육 세대입니다. 어찌 보면 애플과 가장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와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인터페이스에 타사와 비교가 안되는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능력, 유저가 원하는 부분을 미리 파악하고 반영하여 자체 제품뿐만 아니라 그 카테고리 전체를 이끌어 나가는 리더 역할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한 분야의 전문가라 불리는 집단의 선호도가 워낙 높다 보니 일반인들까지도 다 함께 제품의 성능을 인정하고 좋아하는 점까지도 와후는 애플과 정말 닮았습니다. 하지만 왜 이것까지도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 수년간 세대가 변하면서도 가격을 제외하면 거의 모든 변화가 굉장히 적은 마이너 업그레이드만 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사 세대 키커, 오 세대 키커가 있으며 이번에 시승용으로 받은 육 세대 키커까지 이렇게 세대를 놓고 비교해보면 이건 십이 단 시마노, 이건 십이 단 스램, 이건 십일 단 시마노, 허브와 sprocket 이외에는 별다른 외관상 차이점이 없습니다. 이, 삼 년 주기로 상당히 자주 신제품이 나오는 와후이지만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해주지는 못한다는 점에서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아마 저는 이번 시승을 마치고 기존 사 세대나 오 세대를 팔고 육 세대를 새롭게 들여놓을 것 같은데요. 거의 모든 자전거 제품을 써보고 다루는 루나틱이 왜 스마트 로라에서는 이토록 와후에 열광하는지, 이번 육 세대로 넘어오면서 과연 그 무엇이 달라졌는지, 스마트 트레이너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와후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이어나가고 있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내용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더 빠르고 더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위한 와이파이 연결 지원, 잠깐 자리를 비우거나 쉬어도 계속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는 이알지 Easy Ramp 기능, 그리고 자동차 누적거리 표시와 같이 와후 앱을 통해 해당 키커의 총 주행거리가 기록됩니다. 스마트 트레이너에 최초로 와이파이가 추가되면서 기존 ANT 플러스 표시 대신에 와이파이 상태 등이 생겼습니다. ANT 플러스 표시 등은 없어도 항시 작동은 되고 있으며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도 뭐 항상 작동은 되고 있긴 하지만 라이더의 심리적 안정과 새로운 기능의 자랑을 위해서인지 몰라도 아무튼 육 세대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표시등을 볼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들어온 게 별게 아닐 수 있지만 사실 키커를 매일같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업데이트로 다가옵니다. 레이스를 준비한다고 옷 다 입고 물 준비하고 시간 맞춰 페달을 돌리려는 순간 연결이 끊겨서 헛페달질을 하게 되는 경우는 종종 있어 왔습니다. 블루투스가 대기 상태로 넘어가면서 신호 연결이 약해진 것인데요. 와이파이로 연결된 상태에서는 레이스에 진입하고 시간이 좀 지나더라도 연결이 끊어져서 낭패를 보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와이파이를 통해 제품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키커를 구매해서 사용하면서 한 번도 와후 앱에 연결을 안 해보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와후는 그동안 새로운 문제가 발견될 때마다 작은 펌웨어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해왔지만 우리의 작은 귀찮음으로 인해서 혜택을 못 받아왔죠.
하지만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는 자동입니다. 항상 최신의 펌웨어 상태가 유지된다는 뜻이죠. 두 번째로 이알지 Easy Ramp 기능. 즈위프트나 트레이너가 지정하는 일정 파워 컷을 맞추기 위해 일정한 토크와 cadence를 유지하게 만드는 이알지 모드. 일반적인 free riding이 아니라 그란폰도나 랜도너스 등 특정 이벤트를 위한 트레이닝이 필요할 때 우리는 이알지 모드를 통한 체계적인 훈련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파워는 토크의 cadence를 곱한 값. 핸드폰을 떨어뜨리거나 택배가 와서 현관을 열어줘야 한다거나 잠깐 전화라도 와서 페달을 멈추는 순간 영에 수렴하는 cadence 덕분에 요구되는 토크 값은 무한으로 올라가고 해당 이알지를 통한 트레이닝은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하지만 이제 Easy Ramp 기능을 통해 라이더는 급격한 부하 걸림 없이 일정 시간 동안 cadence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육 세대의 업그레이드가 와닿는 부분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총 주행거리 기록. 이게 왜 필요한가? 아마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된 이유로는 총 누적거리를 알 수 있음으로써 라이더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라이딩을 이어나갔는지 나의 성실도를 한눈에 체크할 수 있다는 것. 서브 이유로는 중고거래 용이성 확보일 것입니다. 실내 자전거 아이템의 일종인 키커는 집집마다 같은 연식이어도 사용 환경과 주행거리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누구는 사자마자 겨울에 한두 번 돌리고 창고에 뒀다가 팔려고 내놨고, 누구는 매일같이 돌면서 주행거리가 몇만 킬로미터일 것입니다. 혹은 사이클 아카데미 같은 데에서 사용한 키커라면 피씨방에서 사용된 피씨가 매물로 나온 것과 똑같은 상태이겠죠. 하지만 육 세대부터는 이에 대한 정보가 명확합니다. 칠백 씨 휠 기준으로 주행거리가 명확하게 누적되며 제품의 상태가 아직 신상인지 많이 중고인지 쉽게 판단이 가능합니다. 와후 키커 육 세대를 시승해보고 와후가 바라는 발전 방향을 보다 면밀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제품 그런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스마트 트레이너의 가장 완벽에 가까운 모습의 제품을 내놓길 원하죠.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때문에 수많은 라이더가 와후 볼트, 와후 롬을 쓰는 것처럼 수많은 변수에서도 안정적인 처리가 가능한 수준으로 발전한 기능을 하나씩 하나씩 신제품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최대 파워는 이천이백 와트로 월드투어 선수가 타더라도 파워가 남고 최대 지연 경사도는 무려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미 아찔한 수준이며 오래전부터 와후 키커의 파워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 타협하지 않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 거기에 밖에서 타는 것과 같은 라이딩 느낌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기 위해 십육 파운드 약 칠 점 이오 킬로그램의 묵직한 플라이휠과 라이더의 페달링 템포에 맞춰 좌우 움직임을 지원하는 키커 엑시스피트가 지난 오 세대부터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제원상 백십삼 킬로그램의 라이더에까지 완벽하게 지원된다고 합니다. 한편 와후는 새로운 시장을 꿈꾸며 올봄에 알지티를 인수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사이클뿐만 아니라 달리기와 수영을 아우르는 철인 삼 종을 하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았던 와후 시스템과 통합이 이루어졌고 와후의 모든 어플리케이션 모양이 통일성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기존 시스템 회원은 별도의 가입 없이 알지티 사용이 가능하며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위해서는 시스템을, 현실감 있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서는 알지티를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즈위프트와 다른 알지티의 가장 큰 매력은 현실감 있는 라이딩, 그리고 무료임에도 상당히 다양한 코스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속도감을 위해 그래픽스러운 즈위프트, 반면 알지티는 게임과 같은 실사 그래픽을 많이 사용한 것을 볼 수 있고, 이제는 환율 때문에 이만 원이 넘어가 버린 즈위프트 구독 비용, 알지티는 프리 맵을 제공하고 거리 제한 시간 제한도 없습니다. 멤버십 결제를 한다고 해도 즈위프트보다는 상당히 저렴한 것도 좋았습니다. 알지티도 이제는 와후답게 인터페이스가 간결하고 직관적입니다. 센서에 들어가서 제품의 연결을 관리할 수 있고, 이렇게 블루투스, 엔트 플러스 등 원하는 신호만 볼 수 있는 것도 센스였습니다. 사실 라이더 아바타의 종류나 커스터마이징은 좀 안쓰미니 도망가고, 라이딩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오 초 안에 누구나 이해 가능한 데이터 인터페이스가 펼쳐집니다. 좌측 상단에 파워, cadence, 심박 등이 보이며 내 주변 봇과 라이더들은 왼쪽 아래 상대적 거리로 표시되며 우측 상단에는 속도, 거리, 경사도 그리고 간단한 주행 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알지를 활용한 workout 또한 당연히 다양하게 지원되며 그룹 라이딩 이벤트 또한 참가가 가능합니다. 보름간 사용해본 결과 생각보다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므로 즈위프트 대 알지티 완벽 비교 영상을 다음 달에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국내 소비자가 백팔십구만 원, 현재 십일월 내로 키커 육 세대를 구매하는 분들에게는 알지티 육 개월 이용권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즈위프트가 월 이만 원 정도 나가니 약 십이만 원 이상의 혜택, 겨울에 트레이닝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마시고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스마트 트레이너 시장에서 리더이자 하이엔드로서 수년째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는 와후 키커. 저렴하게는 오십만 원짜리 트레이너도 나오는 이 시장에서 어떻게 이백에 가까운 스마트 트레이너가 왜 샵에 입고되는 대로 매진이 되면서 팔리는지, 왜 자전거를 오래 타온 분들은 마음속에 키커 한 대씩 들여놓고 싶어 하는지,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와후 키커 육 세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굿모닝 하이셉, 루나틱사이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oo hard for it, and I need it, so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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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mess up the mood. Don't, don't, don't mess up the mood. Yeah, I work too hard for it. Yeah, yeah. Uh, don't mess up the mood.